사설 학원업체 입시 설명회. 근데 가면 안 된다니까, 그러니까. 제발 좀, 야, 비타이드에서 해도 가지 마세요. 내가 나갈 일이 생길지 몰라도 절대 가면 안 돼. 광고야, 지 수업 들으라는. 지학원 다니라는 광고라고요. 그러니까 뭐 줘요? 문제집도 주고, 그죠? 기념품 주고. 아니, 무슨 강의를 하는데 돈을 다시 마이너스 관람료를 준다는 얘기는 지네한테 이익이라는 얘기잖아. 물론 몇 개는 뽑을 게 있어. 몇 개는. 한 10% 정도는. 근데 80% 다 광고로 때려버린다고. 입시설명 가는 거 아니야. 입시설명 가려면 차라리 그 시간에 TCC를 보세요. 수학 공부하는 거. 아니, 정말로. 저는 지금 입시설명회 다니면서 다 그 얘기 하거든요. 다 그 얘기 한다니까. 이 시간에 공부를 해라. 그런데 단 저 얘기는 해주겠다. 수학 저거 하는 방법은 얘기해주겠다. 수학에 대한 오해는 여러분들이 많으니까 공부하는 방법을 얘기해주겠다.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. 그러니까 바보같이 광고하고 있는데 쫓아다니고 그러지 말라고. 알겠습니까? 특히 소규모 학원, 큰 규모 학원이면 아닐 가능성도 조금은 있어. 양심이라는 게 있으니까. 실제로 도움되는 이야기를 많이 해줍니다. 광고 반, 도움되는 얘기 반, 이런다고. 근데 소규모 학원들 있죠. 그런 데서 하는 거 있잖아. 거기는 다 100%야 거의. 뭐 90%가 뭐. 아니, 입시 설명하는데 왜 강사진을 소개하냐고. <laughs> 그렇잖아. 입시 설명에 뭐 해야 돼요? 수학만 얘기하죠. 영어만 얘기하지. 외국어만 얘기해야지. 또 대학에 관련돼서 얘기를 해야지. 왜 강사진을 얘기하면서 약력을 얘기하냐고. 광고 아니야, 그죠? 그런 얘기 절대 하면 안 돼. 차라리 아나운서 보고 시키던가. 그렇잖아요. 그리고 왜 시설을 가지고, 우리 학원의 시설을 해가지고 왜 여기다가 저걸 하냐고. 프로젝트로 막 띄워놓고, 그죠? 뭐 하라는 얘기야? 재수하라는 얘기잖아. 부디 올해는 떨어지시고 내년에 저희 저희 재수하십시오. 아니, 저 때 한다니까. 저거 끝나고. 수능 끝나고. 수능 끝나고 입시 설명회 하잖아요. 해요, 안 해요? 하지? 근데 대형 멀티비전에 그 학원의 시설을 설명해 준다니까? <laughs> 재수하라는 얘기잖아. 그죠? 아, 왜 또 내가 갑자기 흥분해서 그러니? 이거 하나 나온 거 가지고. 얘 응수될 수 있어요? 없어요? 없다. 다음 얼마 시작.